안녕하세요. 꽃게삼촌입니다. 현재 서천홍원항 판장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물량이고요. 오늘은 이제 꽃게도 많이 비추네요. 가격 시세는 제가 이따가 10시경에 경매가 끝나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네요. 어? 알도 차있고. 가세요.
이쪽은 많이 잡았어.
네?
이쪽 정수기 산 놈 얼마나 잡았대?
없어요.
산 놈도 없어?
예.
아, 나
뭐 내일은 바람 때문에 배들이 좀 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늘 오셔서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고요. 간혹 이제 가격 시세 영상을 보시고 택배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주매인은 아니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외에는 판매가 안 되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직 경매 전이고요. 요 정도 물건이 깔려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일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오실 분들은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